근데?
아, 근데 이거는 아, 네, 그래.
어. 이거 이건 좀 오버하시는 것 같아.
나 이런 거 봤다니까.
아.
어, 근데 이렇게 하긴 되나 보다.
음.
<laughs>
오늘은 주황색이 되셨네요.
네.
음, 저는 저 저번 주랑 똑같은 옷을 입고 왔습니다.
<laughs> 네네.
네.
한결같은.
한결같은 흰색 폴로티를 입고 왔어요.
안 빠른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어, 오늘은 헤어 마사지 챌린지?
어. 그러게요. 뭐 헤어 마사지를 받는데 이젠 시원해서 그런 표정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막, 헤 웃는 거 눌러보겠습니다.
어. Let's start.
얍! 오!
근데 이거 진짜 이런 표정 짓게 돼요.
어, 맞아. 이거 진짜, 시- 오.
어우, 무서운데?
아, 근데 이거는,
어, 무서운데?
어, 갑자기 몰랐는데 하는 거구나.
네.
그럼 그럴 수 있지. 그쵸?
저러면은 진짜로 저런 표정 나와요. 이거 이상해요.
아, 한번 해, 당해봤어요?
어, 저 막, 으.
아, 진짜 나 안 해봤어.
아, 안 당해보셨어요?
네, 영상으로만 막, 어, 저 어디서 팔아요? 어머, 표정 좀 봐.
근데 이거, 이건 좀 오버하시는 것 같아. 진짜 이럴까? 음.
그러니까 이건 좀 가했다.
그냥 가요.
그죠?
그냥 간질간질한 거 말아.
영상을 너무 살렸다.
음.
아, 네, 그래. 나 이런 거 봤다니까. 강아지 이렇게 웃는 거.
어, 아, 귀여워. 귀여워요. 저 같네요. 음.
어, 내가 이, 이걸 봤어.
뭐야?
저 이렇게 강아지 해가지고 표정 좋은 거.
음.
음? 어, 근데 이거는 요 바깥에 이렇게 나가는데 이럴 수가 인형 뽑기 같은데. <laughs> 알죠? 인형 뽑기.
<laughs> 어, 아, 근데 진짜 나 유진님 안 해봤다니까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어, 그러니까 준비해주지.
어.
였다가. 아, 이게 약간 몰래 해야 재미가 있네. 어, 근데 이분 진짜 리얼해.
어.
표정, 그쵸?
어.
이분이 진짜 찐이야.
찐인가 봐요. 어, 나 저거 다,
저 이분은 진짜 내가 본 사람 중에 표정이 찐이었어.
어, 짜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응. 약간 카메라 의식하지 않았어.
오.
아, 그러니까.
똑같은데, 내 이거? 모르는 사이끼리인가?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에이, 아니겠죠?
근데 남자분들은 뒤에서 해주는 분은 똑같았어, 아까부터.
아, 그래요?
네.
어, 짜고 하는 거네.
아, 귀엽다, 그냥. 어, 이분은.
이번에 찐 반응이야.
어.
음. 이게 뭐지? 하는 반응.
뭐, 이런 러시. 이게 두 가지 반응이네. 낯선 사람이 하니까, 아, 아 뭐야, 이런 느낌이랑.
뭐야? 아. 어, 어.
해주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어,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어, 어, 저번 그거 닮았는데요? 그 영화 배우? 외국 영화 배우 그 뭐지?
막?
미, 미스터 빈? 어, 약간 느낌 있지 않았어요?
아.
아닌가? 아, 비하 아니에요, 비하 아니에요. 어, 애기.
귀여워.
애기 봐봐.
애기랑 느낌이 이상한가 보다. 어, 나도 안 한지 오래돼가지고.
어, 근데 이렇게 하긴 되나 보다.
음.
아, 귀여워. 이렇게 목이 이렇게 나오는데.
음. 아, 저도 오랜만에 해보고 싶네요.
그러니까, 저 어떤 기분일까?
까먹어가지고. 어, 기분이 어떤 느낌이었는지. 음.
어, 애기들이 너무 귀엽다. 어, 무서워.
어.
어, 어. 이게 눈이 이게 지그시 감게 되나 보다.
그러니까요.
어.
간질간질하니 뭔 기분일지.
어. 그리고 내가 맞죠? 이분이.
음. 이분이 마사지 이거 챌린지를 자주 하러 다니시네.
어. 에이, 손으로 하는 거는 별 반응 없지. 그죠? 이렇게 해도.
그쵸?
이게 뭐? 그죠, 이거.
음, 냄새 나시겠다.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어, 뭐야, 뭐야.
어.
여자랑 그냥 뽀뽀하려고 하는 이거 지금 챌린지 하는 사람이네. 어, 뽀뽀를 원하는데? 이 남자분 표정 거의?
어, 변태네 변태.
괜찮네.
음, 좋은 방법 저거 들고 다녀야겠다 평소에.
<laughs> 어. 에?
아, 귀엽다.
아, 그래, 장난 잘못 치면 저렇게 되지.
음. 한번 해보세요. 들고 다니면서 회사.
그러니까 아무, 어, 회사, 회사 안 다녀. <laughs> 갑자기.
뭐 다른 사람 만날 때 길거리한테 길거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음, 한번 해보세요.
저 셀프로 해도 저런 느낌 나나?
그쵸?
오, 어, 어, 어.
남의 주면 더 셀 것 같기도 하고. 오.
마사지 매니네, 저분. 완전.
아니 저런 거 좀 패티시지 않을까 이분은? 어, 미치겠는 거야.
희열, 희열, 희열.
어.
어.
사람 머리만 보고 다니는 거예요.
음, 아, <laughs> 두피만 보는 거지.
어.
머리도 아니야.
어.
여기만 보고 다니는 거야.
어, 행복해 막.
오. 아, 근데 이게 또 잘하는 사람은 더 시원해가지고 더 이렇게 표정이 더 극대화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그럼 이 사람이 엄청난 기술자인가 보다.
어, 약간. 우와. 이분은 그냥 혀가, 어, 여기까지 나오네.
오로치마루라는 만화 캐릭터 닮았네요. 보통 이러면 뒤를 쳐다보지 않나요?
저분도 왜 뒤에서 같이 이러는 거야?
변태 같아요.
<laughs> 어, 같이 왜 뒤에서 왜 그러는 거야?
제정신들이 아니야.
어, 이분은 아주 웨이브를 하시는데? 와.
와우.
오,
진짜 모르는 사이인가 봐.
섹시하셨어. 오, 그러니까. 약간 몰카? 몰래카메라? 그런 건가 봐.
그러니까요.
어.
만약 길 가는데 만약 딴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딱 했어요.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너무 반대로 반응이, 아, 모르겠네. 화 안 나요?
그러니까요. 짜증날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렇게 느낄 수 있나?
그러니까.
나 아까 그 여자처럼. 이럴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아, 나도 별로일 것 같아.
갑자기 당하면, 그죠?
음.
<laughs>
어디 갔다 오셨는데?
어, 귀엽다. 야, 우, 웃음이 자동으로 나오네.
네, 아, 여자친구, 제 옆에 여자친구 있는데 저러면은 저는 뭐하는 새끼지 싶을 거예요.
그러니까 때려, 때려야지, 저런 거.
음.
오, 핫해, 핫하시. 오, 좀 싫어하신 것 같아.
음.
그죠? 방금 표정.
방금 한 맞아, 마, 맞아가지고 어, 잘렸을 거야.
어, 좀 났어. 저분 몇 번은 싸대기 맞았을 것 같아.
그렇지. 지금 오른쪽 볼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하도 맞아가지고.
어. 어, 나 애기들이 하는 게 너무 좋아.
음.
진짜 애기들은 숨길 수 없잖아. 거짓말이 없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워. 눈이 왜 이렇게.
그니까.
아유, 오빠죠. 목이 앞으로 나가지.
<laughs> 음. 어, 그러네. 끝났네.
어, 오.
어. 요런 챌린지는 한국에서도 충분히 해볼 수 있을 만한 챌린지지 않을까 싶어요.
어, 맞아.
그냥 학교에서 우리 중고등학생 친구들이 장난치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어, 맞아. 친구들끼리.
근데 길거리에서 모르는 사람한테 한다 그러면 한국에서 큰일 납니다.
맞아. 아, 나 근데 애기들한테 하는 게 훨씬 더 뭔가 더 귀엽다 해야 되나? 어, 그 표정이 좀 너무 이뻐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이나 강아지한테 하니까 진짜로 어, 어, 어.
어, 맞아. 사랑스러웠어.
아, 이거 진짜로 우리 유진이 안 해봤다니까 해보셨으면 좋겠다.
어. 헤어 마사지 챌린지.
어, 헤어 마사지 챌린지 길거리에서 누가 저한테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농담입니다.
저도요. 한번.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너무 즐겁게 봤고 재밌게 봤고 또 별의별 챌린지가 다 있구나라는 걸 또 한 번 느끼는 오늘이었습니다.
네.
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네, 여러분 안녕.